안녕하세요. 스택하우스 그랜트입니다. 자, 오늘은 이 또 채가죽이랑 이렇게 많은 가죽들에 지금 둘러싸여 있는데요.
음, 둘러싸였죠. 예.
오늘이 특별한 게 이 스니커하우스 쇼의 오늘 이 영상이 100회입니다. 100회.
와, 100회요?
스니커하우스 쇼만 100개. 그러면은 이제 뭐 브이로그랑 다른 쇼들 다 합치면 우리는 100개가 넘는 거야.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 swapmeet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swapmeet 음식을 요즘 너무 안 했다라고 판단을 해서 100회 특집으로 우리 SJ님께서 swapmeet
음, 어, 아, 오,
버거를 만드신다고 합니다.
오늘 먹는 건가요?
네, 오늘 먹는 겁니다.
와, 그럼 이거 촬영 끝나고?
아니야. 촬영하기 전에 먹고 그 다음 촬영을 할 거야.
전에, 오, 그러면은 제가 두 번 다 swapmeet 음식을 먹어본 처음에, 예, 게스트네.
아, 그러네. 그러네.
와, 영광이다.
아, 쿠금도 그때
그니까요. 그때 swapmeet 스타일로
네. 자, 햄버거 먹으러 먼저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바로, 바로 가나요?
네. 와, 이게 형이 진짜 직접 김을
3시간 걸렸어.
이게 만드는데? 아,
알을 식히고 하느라고.
대박이다. 빵도 구워 이제.
솔직히 빵은 잘 못하는데 오랜만에 한번 먹어봤습니다.
3시간. 맛있다.
나쁘지 않지.
이 생감자를 그냥 넣는 거네요. 잘라서. 전복이 싹 빼서. 끝. 나와요? 우와.
너 이거 먹어. 아, 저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
이거.
감사합니다.
아, 이거 새거 먹어요, 새거.
아, 예.
새거 먹어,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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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거. 뭐야? 아, 맛있어 보여서?
억지로 먹게 하는 거야?
<laughs> 영상 막 찍어대고 여기.
<laughs> 갇혔어.
먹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될까요?
아, 네, 확실히 드세요.
예, 드세요, 드세요. 아예 잘 먹겠습니다. 자, 이게 저 한번 이게 보여주세요. 그 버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영상에.
와.
야.
야, 이게 swapmeet 버거예요. swapmeet 버거 여러분. 이 계란 후라이를 막 이렇게 막 넣어주던 그 swapmeet 버거.
괜찮을까?
어,
어때? 맛있어?
감자튀김 장난 아니네.
감자튀김도 생감자를 그냥 튀긴 거니까.
바게트야, 바게트. 예.
바게트 그 빵도 직접 구웠고.
먹는 방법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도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지 뭐.
원래 미국 스타일은 뚝뚝 흘리면서 먹는 게.
아, 오, damn, 이거 찍어야 돼.
뭐야.
노른자 터지는 거.
집 나와, 집. 오,
<laughs> 집이 나온대.
어우, 씨.
먹어봐.
어우, 맛있다.
자, 오늘 그 스니커하우스 쇼 100회 특집으로 이 파티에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어우,
굉장히 많이 와줬어요.
영광입니다.
예.
진짜 영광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왔어요. 이 뒤에 더 있어요.
뭐라고요?
<laughs> 어우, 배불러 씨.
아, 어우, 대박.
<laughs>
개인적으로는 지난번 그 캠프 때보다, 캠프 때 햄버거를 했었잖아요. 그 캠프 때보다 3배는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오늘 버거가 이게 swap meet에서 내가 햄버거를 굉장히 많이 사 먹었거든.
예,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때 사 먹던 그 맛이랑 굉장히 흡사했어.
음,
왜냐면은 거기에 포인트는 그 계란 후라이거든.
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아, 그 진짜 대박이야.
계란 후라이가 포인트였는데 SJ 형이 너무 잘 살려줬습니다.
또 반숙이에요.
반숙.
반숙으로. 와.
자, 오늘 일단은 이 영상 촬영할 때 저희가 인스타 라이브로 이 깔아놓은 이 신발들을 보여드렸어요.
아, 음, 예, 난리가 났죠.
그랬더니 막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쵸.
막 60만 원 이거 다 산다 그러신 분도 계셨고.
하우스 쇼핑인 줄 아시는 분 있는 것 같아요.
왜 깔아놨냐?
60만 원.
<laughs> 예. 이 airjordan1 이제 연도별로 85년도부터 지금 2020년까지 다 모아놨어요.
음, 아,
아니, 물론 다는 아니지만
아, 어쨌든 발매한 연도에 맞춰가지고.
좀, 예, 대표적인 것들을 좀 준비를 해놨어요. 제가 이번 주에 <laughs> 이 시카고를 리뷰를 하면서 심취해가지고 내가 질러버린 거야.
아, 그쵸. 예, 봤어요. 예.
이번 주는 조던 1에 집중을 하겠다.
어,
그래서 사실 이제 시카고 다음 리뷰가 이제 99회가 이 로얄 toe였고 이제 그 다음 컨텐츠인데 조던 1들을 다 가져와서 우리 스니커하우스 100회니까 스니커하우스 쇼 100회니까 야, 스니커하우스 100회 하고 싶다.
음, 어, 어, 어.
스니커하우스.
스니커하우스 100회.
아,
근데 여기 이거 스니커하우스
와,
한 20년 걸릴 것 같은데?
쇼잖아.
100회를 할 수가 있나, 근데?
<laughs> 해야지.
죽어 있는 거 아니야?
아니 1년에 두 번씩 하면 50년. 1년에 두 번씩만 해도 50년.
아, 그러네. 1년에 두 번씩 하면은.
그지.
아이, 우리 1년에 원래 한 8번 하는 게
50.
좀 너무 더디다 하면은 1년에 한 그 8번, 10번 해버리면 되지.
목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어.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들이나 그런 것들을 뭐 다는 못 보여드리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이제 어떤 모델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이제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요즘에 관심 있어하는 그 퀄리티, 신발의 퀄리티가 뭐가 어떻고 저거 어떻고를 한번 떠들어 보려고 그래도 저보다는 가죽을 많이 다루는 이 최가죽을 좀 같이 모셔봤습니다.
음, 음. 아, 그쵸. 음. 아, 근데 저도 모르겠어요. 막 틀린 그림 찾기 같아요. 지금 약간. 그리고 그것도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질도 궁금해 하시겠지만은 쉐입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뭐 어떤 거? 아, 이 silhouette.
예.
silhouette.
silhouette.
그렇지.
그렇죠. 예. 그것도 되게 굉장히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그 얘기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시간을 맞춰놓고 해야 돼.
예.
이거 시간 안 맞춰놓으면 두세 시간 떠들어. 한 시간 안에 끝내자.
예.
음.
자, <laughs> 1시간 안에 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만나면은 음.
<laughs> 시작 전에 이 친구가 이 쿠꿈 나오고 나서 여러 채널들에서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
예. 맞아. <laughs> 많이 불려다녀.
와디 형 채널에서 막 멋있는 척하고 막 남방 입고 나와가지고 막.
예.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멋있는 척은 저희 간보 채널이지.
<laughs> 자, 여러분들 아직 못 보셨다면은
<laughs> 아니요. 아, 저 따라하신 거예요?
너 따라한 거야.
예, 제가 이렇게 영상 여기다 띄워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각 해당 채널 가셔서 보시면은 이 친구 얼굴 볼 수 있는데, 예, 그래도 우리 채널에 나오는 이 친구가 제일 솔직할 거예요.
예. 예. 아, 그쵸. 아, 그치.
이 모습이.
어.
예, 이 모습이 가장 솔직할 거기 때문에.
아니야.
<laughs> 맞아.
간보 채널도 솔직해.
아니야. 자, 일단은 85년도, 94년도, 2001년도, 2009년도, 2013, 14, 15, 16, 17은 건너뛰었어.
예. 아, 네.
18, 19, 20 이렇게 다 모아놨어.
9, 20. 예.
자, 일단은 너가 얘기한 대로 실루엣만 딱 봤을 때 정말 잘 빠졌다.
silhouette. 아, 하나하나 소개가 아니에요?
아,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소개하면 너무 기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좀 전체적으로 얘기를 할게.
예. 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전체적으로, silhouette.
자, 85년도는 시카고, 94년도도 시카고, 2001년도도 로얄 블루, 그리고 2009년도 이거는 이제 DMP 팩 중에 그 셀틱스, 그리고 이제 2013년 섀도우, 2014년 이거는 근데 SB야 또 SB 랜스 마운틴, 이제 15년 셔터드 백보드, 18년 유니언 LA 콜라보 블랙토, 그리고 19년 옵시디언, 2020년 로얄토.
음, 예. 예. 음, 음, 음. 아, 그쵸. 예. 음, 레드.
예, 이렇게 이제 이게 모델명이고,
음,
이 실루엣의 기준이 뭐냐?
예.
뭐 내가 좋아하는 실루엣이 될 수도 있지만 사실 저게 오리지널이잖아.
음, 음,
저 85가 오리지널인데 그 누가 85를 제일 잘 표현했냐?
그쵸. 예.
뭐 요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85 자체가 될 수도 있고.
85 자체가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되지.
<laughs> 그럼 85인 거 아니야?
예, 그러면 85라고 안 되고 딱 봤을 때 잘 빠졌다.
예. 그냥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진짜 잘 빠졌다 이거잖아. 나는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야.
아실 것 같아. 예.
내가 올해 정말 준비한 거고, 이거는 이 모델을 사기 위해 준비를 했고 계속 찾다가 정말 가까운 데서 찾았어.
저도 알 것 같아요. 음. 어, 예.
정말 <laughs> 가까운 데서 찾았고 얼마 전에 그것도 내 생일날 구매한 이 94년도 시카고.
예. 어. 아, 그치, 그치. 어,
난 저 모델이 가장 잘 빠진 것 같아.
어.
일단 보면은 이 엉덩이 라인이 있어. 94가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튀어나왔고 이렇게 이 outsole이 살짝 이렇게 들어갔다는 느낌?
예. 음, 음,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얄쌍해.
음,
얄쌍해 보여, 디자인 자체가.
음, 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올라와가지고 좀 얄쌍해 보이는 것 같아.
토캡이 올라와서 얄쌍해 보이는 거지. 어.
그러니까 신었을 때 위에서 보면은 굉장히 얄쌍해 보여.
어, 여기 이상한데, 여기?
뭐야? 아리안스를 다시 쳐야겠네.
<laughs> 잘못 산 것 같은데?
아, 이거 잘라야 돼. 이게 직각이야. 굉장히 굉장히 직각으로 잘 올라간 것 같고, 윙 로고도 작아서 난 이쁜 것 같아 오히려.
예. 음. 이거 자기 산 거 자랑하려고 저 부른 거 아니죠, 오늘?
뭔가.
<laughs> 자기 신발 자랑하려고 나 부른 거 같은데?
아니야. 자, 이게 나는 실루엣으로 봤을 때는 이게 가장 잘 뽑은 것 같고, 정말 이거는 가슴 아프지만 되게 실루엣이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너무 별로인 것 같은 모델이 하나 있어.
예. 음. 이쁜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 아, 벌써 바로 또 넘어가요?
근데 이거는
예.
정말 가슴이 아파.
음. 왜?
정말 가슴이 아파. 왜냐면 이게 나의 첫 조던이었어.
예. 아, 그치, 그치.
물론 이 해당 제품은 내 게 아니야.
예.
지금은 내 거는 신을 수 없어가지고 <laughs> 다른 분 거를 이제 빌려왔는데, 여러분들 잘 좋아하시는 간보가 이렇게 놔두고 갔어요.
예. 예.
<laughs> 신발을. 근데 이게 2001년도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귀했거든.
음.
이게 27,000족밖에 없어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귀하고 예전에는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그런 제품인데, 물론 이거는 복원을 누군가 했기 때문에 뭐 색칠도 칠해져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실루엣은 뭐 똑같잖아 사실.
음. 음. 네. 예. 그쵸. 예.
근데 실루엣은 이게 뭔가 높지도 않고 좀 미드 같아.
별론 것 같아요. 어정쩡한 것 같아요. 아.
미드 같고 이 패딩 자체가 패딩이 <laughs> 굉장히 두꺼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알던 조던 1의 그런 실루엣이 아닌 것 같아서.
더블인데 거의.
그지?
트리플?
오늘 SJ 형이 해줬던 그 swapmeet 버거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
삼겹? 예. 아, <laughs> 맞아. 버거 맞아.
<laughs> 버거핀.
맞아, 버거피.
그래 조던 1을 좋아하는 이제 한 컬렉터 입장으로서 모아놓고 보니까 이제 94가 가장 이뻤고 2001이 가장 내 마음에 안 들었던 뭔가 좀 별로 가슴 아프지만 나의 첫 조던.
어, 그러네. 음, 어. 근데 애착은 있잖아요.
너무 애착이 있지.
예,
특히 또 로얄 블루잖아 이게 또.
그치.
내 첫 조던이 2001월 로얄 블루였거든.
예, 예,
그래서 가슴 아프지만 예, 이 모델이 그래도 가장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일단은 이건 내 의견이고 너의 의견을 들어봐야지.
예. 음,
이렇게 봤을 때 실루엣을.
저는 솔직히 뭐 진짜 고민 없이 최고의 실루엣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지도 지 자랑하려고 <laughs> 지금 가져왔네.
예, 예.
이건 제 게 아닙니다. 이제 이 친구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일단 뭐 얘기가 또 길어질 수도 있는데 그냥 제일 이쁘다고 가장 이게 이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 silhouette 여기 사이드 쪽에 예, 여기 이제 빠지는 이 실루엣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그 피스라 그래야 되나? 그 쉐입이, 이 쉐입이, 이 피스들의,
저는 예, 그 쉐입, 이 쉐입이랑 예, 그쵸. 그리고 확실히 예전 그 OG 그 조던 그 패턴이 라운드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라운드고 이런 데도 라운드가 굉장히 요즘 나오는 제품이랑 다르게 라운드가 들어가 있고 하다못해 여기 스티치도 이렇게 라운드가 들어가 있었고 예, 구사는 일자일 거예요 아마.
94랑 또 다르구나 이게 느낌이. 그러네.
예, 예, 음, 그쵸.
그러니까 이 조던 1이 굉장히 이쁜 게 이런 피스들이 굉장히 많아. 다 이게 따로따로 붙인 피스들이어서 그래서 색깔 놀이하기도 되게 좋고.
예, 예. 만들어 보면 알지만은 이 라운드 치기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예. 더군다나 이쪽 붙이고 다른 쪽 붙이는 라운드 작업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보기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만들기 쉬운, 예, 뭐 구사부터도 그러지만은 만들기 쉬운 쪽으로 이제 바뀐 것 같아.
라운드가 없어져.
예, 예,
그러네. 이거는 피스 이 쉐입도 거의 뭐 없어졌다고 보면 되네.
예, 그쵸. 왜냐면 이것도 결국 도는 거잖아. 돌면서 치기에 이것도, 예, 예, 그쵸.
그리고 이런 것도 이 쉐입이 이제 라운드가 있고 이것도 있는 건데 이거에 비하니까 없다.
예, 이게 결국 어쨌든, 그쵸. 그러니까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만들면서. 근데 이제 어쨌든 얘네는 벌크가 중요하니까 많이 대량 생산하는 게 중요하니까 점점 쉐입이 변한 이유도 그런 이유가 아닌가.
그지.
그래서 그런 쉐입이 변하기 전 가장 만들기도 어려웠던 것 같고, 예, 그런 점 때문에 저는 이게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쉐입적으로 봤을 때는.
쉐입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별로인 거는 이것도 별로고, 예, 이것도 별론데 13년도 진짜 별로더라고요.
이제 쉐입으로 봤을 때. 내가 얘기했던 그 swapmeet 버거. 13이 쉐입이.
예. 근데 얘는 제가 봤던 시카고 13년도랑은 또 다른 것 같아.
아, 그거는 달라.
예,
왜냐면 시카고 그 13은 그거는 이 OG 라인이 아니야.
예. 그쵸. 예, 여기 뒤에, 예, 예, 점프맨도 나오잖아요.
왜냐면은 일단 점프맨이 이제 앞뒤로 박혀 있기 때문에 조금 달라.
그래서 얘는 뭐 여기 있는 거 기준으로 따지면은,
그거는 이제 2009 9년도 이제.
예, 얘도 별로고, <laughs> 알았어.
얘도 하지 마. 하나만 뽑아, 하나만.
하나만. 얘도
아, 별로냐?
<laughs> 얘가 제일 별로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쉐입을 봤을 때.
<laughs> 예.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laughs> 이제 연도별로 쉐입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예.
다 보여드렸고, 여러분들은 어떤 언제 모델의 쉐입이 가장 여러분들 스타일이고, 어떤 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우리 의견을 떠나서 별로인지 그런 것들도 리플로 남겨주시면은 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별론지. 궁금하다. 그치. 예. 진짜 궁금하다.
자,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예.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고 궁금해 하시는 거일 수도 있어.
예. 음, 예.
이 조던 1의 그런 가죽 퀄리티라든지 그런 거를 좀 요즘 많이 따지시는 것 같더라고.
예. 가죽? 아, 음,
그러니까 나도 막 그런 거 원래 안 따졌는데 막 따지게 되고 막 이렇게 만져보게 되고 정말 좋은 가죽이 쓰였다?
네.
혹은 뭐 되게 안 좋은 가죽이 쓰였다?
음, 음,
이런 걸로 평가를 또 요즘 뭐 많이 이렇게 하더라고.
그쵸. 예, 예.
그래서 좀 퀄리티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
어, 예.
근데 뭐 사실 우리가 하는 얘기는 뭐 저희의 의견일 뿐이지 뭐 이게 뭐 맞다 아니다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참고 정도만 하는 걸로.
<clears throat> 음. 그치. 이게 뭐 100% 예, 정답이는 아니죠. 예. 네.
그래서 뭐 그랜트가 저런 걸 좋아하는구나, 뭐 혹은 뭐 최가죽이 저런 걸 뭐 더 선호를 하는구나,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할 테지만은, 근데 팁이라고 해야 되나? 먼저 좀 아셨으면 하는 부분은 예전에 그 얘기했다 편집당한 건데 <laughs> 가죽은 그러니까 대충 대부분 이런 신발이나 뭐 가방이나 그렇게 쓰이는 가죽, 대표적인 가죽은 이제 우리가 풀 그레인이라는 거랑 top grain이 있어요.
<laughs>
그 얘기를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근데 뭐 나이키 신발 중에서도 풀 그레인을 썼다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 의미가 뭐냐면 풀 그레인은 말 그대로 스킨으로 따졌을 때 전부 다 위에 면층까지. 네. 근데 이제 top grain은 예, 그 위에를 이제 우리의 뭐라고 해야 돼?
Grain은
이 위에 피부 모공 있는 이 위쪽 부분을 커팅, 예, 깎아낸 거라고, 깎아내고 가공을 한 거라고 보면 돼요.
피부를 깎아낸 거야? 아.
화학적 가공을. 근데 여기서 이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딱 생각을 할 거야. 풀 그레인을 쓰려면은 아무래도 상처가 없고 좋은 그레이드의 가죽이 아니면은, 그쵸.
아, 그런 가죽을 써야 되는구나.
그렇지 않으면 뭐 어떤 부위는 잘 닿지 않는 부위나 그런 부분은 좋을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상처가 막 많고 그러면은 풀 그레인으로 사용하기가 어렵잖아요.
그지. 아, 그러네.
그래서 뭐 꼭 뭐 top grain이라서 그레이드가 낮고 뭐 저렴한 가죽이다 그건 또 아니지만은 가공법에 따라서 다르가지만은 기본적으로 풀 그레인이라는 가죽은 그 면층이 정말 깨끗하고 좋은 품질이 아니면은 예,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건 아니다. 쉽지 않다.
예, 그래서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러면 top grain 우리가 그 저기 올드포스도 그렇고 올드포스는 뭐 하피긴 하지만은 가짜 가죽이긴 하지만은 지금 여기 유니언도 그렇고 얘네들 보면은 이 소프트한 이 가죽들 있잖아요. 얘도 옵시디언도 그렇고, 예.
옵시디언이 특히 그렇지.
이게 그냥 만지면은 그래 좋은 가죽이라고 할 수도 있어. 근데 이게 함정이 있어요.
그렇게 생각이 들지 보통. 아, 그래?
shrunken 가죽은 예, 예, 그 유명한 회사는 그거예요.
shrunken이 이제 쭈구리 가죽 흔히 얘기하는.
에르메스 이제 원래 토고라는 이름으로 나왔던 그 가죽인데 걔네가 이제 가공했던 그 가죽의 뭐 하나라고 해야 되나? 걔네가 처음 개발을 했다고 해야 되나? 거기까지 잘 모르겠다. 이건 자르고 아무튼 예, <laughs> shrunken 가죽이라는 말 그대로 이제 한번 빨아가지고 쭈글쭈글해진다 그런 의미인데, 예, 근데 가공도 실제로 그렇게 해요.
안 자릅니다 이거. 네. 그렇지.
물에 한번 이제 넣어가지고 엄청 불렸다가 그 뭐 약품 크롬이었나 뭐 약품을 넣어가지고 한 번에 다시 쭈글쭈글하게 만드는 거야. 예, 그렇게 만드는 가공법인데 어쨌든 이 shrunken도 full grain에서도 이런 모습이 나오지만은 top grain 상태에서, 그러니까 면층을 자른 다음에 몰드를 이렇게 찍어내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지. 자른 상태에서. 아, 그렇게 이 모양을 내기 위해서 그거를 찍어내는구나.
그렇죠. 예, 예, 예.
그 모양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어때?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게 내가 봤을 때 너가 얘기하는 그런 몰드인 것 같아.
아니 shrunken도 몰드가 있어요.
아, 그래?
예.
근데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구나.
그리고 심포니 타입도 있고.
되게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몰드구나.
그렇죠. 예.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완제품으로 보면은 알기가 쉽지가 않아. 근데 형 말대로 이런 거는 알기가 너무 쉽지.
그러니까 이거 딱 봐도 이거 찍어낸 것 같은, 만들어낸 쭈구리잖아.
예, 이런 거는 예, 딱 봐도 찍어낸 거지. 얘도 딱 봐도 찍어낸 거 같은데? 얘도?
근데 막 좀 다른데 여기저기가
형이 다르길 바라는 거 아니야?
바라는 건가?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조던 1을 한번 보세요.
어, 예,
예. 이게 몰랐던 사실이네요. 예.
그래서 저는 솔직히
자, 준철님은 조던 1을 평소에 많이 보시는 분입니다. 예. <laughs> 자, 이렇게 연도별로 모셔놨는데 실루엣만 봤을 때는 어떤 실루엣이 제일 잘 빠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8호.
바로.
네, 이게 제일 잘 빠진 것 같고,
아, 이게 뭔가 이렇게 직각으로 잘 올라와서.
그런 것도 있고, 뭐 이쪽 보면은 이쪽이 또 각도라든가 아니면 뭐 이쪽에 뭐 살이 이런 것들에 비해서 좀 덜 붙은 거라든가 투박한 맛도 있고.
자, 가죽은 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
저기? 안 좋은 건 있는데
<laughs> 안 좋은 게 뭐예요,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게?
저는 이거 일단 저는 일단 이거.
GAMEO.
2001년.
2001년. 형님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아,
햄버거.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 swapmeet 버거.
다이어트인데 배 엄청 나왔어.
내가 그 swap meet에 있을 때 먹던 걸 그대로 표현을 했어. 말만 듣고.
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가죽을 많이 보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뭔가 가죽 작업하는 복장이야.
실루엣부터, 예, 진짜, 실루엣부터 질문을, 예.
자, silhouette. 모양만 딱 봤을 때 뭐가 제일 잘 빠졌다 그런 것 같아. 형이 딱 봤을 때. SJ 형이 봤을 때.
솔직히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가죽에서 뭣도 모르지만
아니, 그치.
어.
아, 이게 계속 저는 디자인에 눈에 가는 것 같아.
디자인 말고, 그러니까 shape,
그러니까
Shape, shape.
풀보이의 그, 예, 풀보이 관점으로.
쉐입, 풀보이 관점 이거죠.
Shape 봤을 때.
근데 왜 내가 풀보이야?
<laughs> 자.
<laughs>
Yourself together, baby.